안녕하세요. 유니티비입니다. 주말에 주롱새공원에 다녀왔어요. 작년에 네 개 공원을 방문할 수 있는 연간 이용권을 샀는데 어느새 만료기간이 가까워져서 주말마다 열심히 다니고 있답니다. 저와 함께 주롱새공원 랜선 탐방 함께해요. 언제 봐도 저는 이 푸르름이 너무 좋아요. 제일 먼저 펭귄이 보입니다.
재밌겠다. 이거 이거 한.
펭귄아, 어딨니? 아이코, 여기 있었구나. 단체로 서서 뭐하는 거니? 도리도리도 한 번씩 해주고 펭귄님의 수영도 한번 보고요. 이곳은 새들이랑 기념 촬영할 수 있는 곳이었어요. 예전에는 여기서 무료로 사진 찍었었는데 유료로 바뀌었더라고요. 싱가포르 동물원처럼 여기도 트램을 타고 돌아볼 수 있었어요. 저희도 트램을 타고 먼저 한 바퀴 돌아봅니다. 영어로 안내 방송을 해줘서 설명을 들으며 구경할 수 있었어요.
To your right is wetlands, home to the black face. They use their large pouches to scoop fish
펠리컨 무리도 보입니다.
before swallowing their catch. Watch them in
한 바퀴 돌고 와서 플라밍고를 만났어요. 다리도 가늘고 목도 길고 뭔가 우아해 보이는 플라밍고입니다. 트램으로 지나갔던 길을 걸어서 구경해 봅니다. 물놀이 하는 곳도 보이고 아이들 놀이터가 보입니다. 코로나로 물놀이는 운영하지 않고 있었어요. 예전에 저기서 애들 재밌게 놀았는데 어딜 가나 코로나로 운영하지 않는 시설들이 있어서 아쉬워요. 여긴 독수리 종류의 새들이 있는 곳이었어요.
보트 잡아주는
칼로스라는 새인데 새에게서 카리스마가 느껴졌어요.
와, 새 앞에서 카리스마가 느껴져.
플라밍고 레이크라고 되어 있는 곳으로 가봅니다. Greater Flamingo라고 흰색 플라밍고 무리들이 있었어요.
이 펠리컨 호수에는 세계에서 가장 많은 펠리컨이 살고 있다고 해요. 어렸을 때 봤던 페리카나 치킨 광고의 영향으로 이 새 이름이 페리카나인 줄 알고 있었는데 진짜 이름은 펠리컨이었다는 걸 이번에 알았어요. 펠리컨을 보고 지나가다 동상같이 멈춰선 도마뱀을 발견. 넌 어디 있다 여기로 온 거니? 앵무새들이 종류별로 다 있는 곳으로 이동했어요. 깃털 색깔이 어쩜 이렇게 예쁘죠? 카카투라는 앵무새를 만났는데 너무 신기했어요. 저에게 나뭇가지를 주려고 하더라고요.
어,
부리를 이용해서 밖으로 나뭇가지를 건네주는 카카투.
준다, 나한테. 어우. <laughs>
그래서 저도 나뭇가지를 주워서 줬더니 부리로 받았어요.
소통하는 새다, 얘.
앵무새와 소통하는 재미가 솔솔했어요.
어, 어, 깜짝이야.
그런데 갑자기 다른 친구도 날아와서 깜짝 놀랐네요. 옆에 또 너무 귀여운 앵무새 커플을 만났어요.
귀여워.
너무 귀여워서 한참을 지켜보고 있었네요. Waterfall Aviary라고 적혀있는 곳에 가보았어요. 새들을 자유롭게 풀어놓은 곳이었어요. 새들을 새장 속에 가둬두지 않고 풀어둬서 자유로워 보였어요. 길을 따라 끝까지 걸어가다 보니 폭포수가 있었어요. 인공폭포지만 떨어지는 폭포수가 시원하게 느껴졌어요. 이 층에 올라가 보니 나뭇가지에 새들이 앉아 있었어요. 새똥 맞을까봐 조심조심 가까이 가봅니다. Roseate spoonbill이라고 부리가 스푼 모양으로 생긴 새였어요.
딸은 풀어놓은 새들이 무섭다고 울다 결국 아빠에게 안겼어요. 이렇게 새들이 마구 돌아다니고 있으니 딸이 무서웠나 봅니다. 선명한 하얀색의 새가 너무 예뻤어요. Waterfall Aviary를 나와서 공룡의 후손이라는 새를 만났어요. 정말 공룡의 모습을 닮았더라고요.
One is that the word ball is actually an old English word for one head.
주롱새 공원에서는 두 가지 새 공연을 볼 수 있었어요.
And number two, when these birds are flying high up in the sky, their feet will camouflage among the clouds, giving them the appearance that they are bald.
하나는 독수리와 매의 공연이었어요. 또 하나의 쇼는 다양한 새들이 나오는 쇼였는데 앵무새가 생일 축하 노래를 불러주는 건 정말 놀라웠어요. 정말로 다양하고 신기한 색깔과 생김새를 가진 새들을 만나볼 수 있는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싱가포르에 오시면 주롱새 공원에 꼭 들려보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